자, 31번 먼델 플레밍 모형에 대한 설명으로 올바른 것은 했습니다. 먼델 플레밍 모형이니까 여러분이 이제 이런 문제를 풀 때는 먼델 플레밍 자본 이동이 완전 자유롭다라는 걸 가정하에서 문제를 풀게 될 것이고요. 그 다음에 이 그래프 하나를 확실히 기억을 해 놓으시면 좋을 듯 해요. 그래서 이런 문제를 풀 때는 자, 봅시다. 그래프를 몇 개를 제가 그릴 건데 R0Y, R0Y 해놓고요. 다시 R0Y, R0Y. 이자율과 소득이죠. 이 상태에서 자, IS, LM을 긋고요. 거기다 하나를 더 그으니 바로 BP. 다시요. IS, LM, BP. 다시요. IS, LM, BP. IS, LM, BP. 이걸 그어 놓으시고요. 이제 왜 이렇게 네 개를 그렸냐면 이쪽은 고정환율제를 갖다 분석할 거고요. 여기는 변동환율제를 분석할 거예요. 일단 그 다음에 재정정책을 확대 재정정책을 볼 것이고 확대 금융정책을 볼 거예요. 네 개의 그래프입니다. 그 중에 일단 이제 그거 다 정리를 해보면 알겠지만 확실히 기억할 건 이 하나를 확실히 이 하나만 기억해 놓으시고요. 나머지는 그냥 자동으로 풀어보시면 더 좋아요. 그렇지만 이제 설명을 요하는 거니까 하나씩 풀어보겠습니다. 일단 확대 재정정책이 같다라는 얘기는 IS 곡선이 뭐 이렇게 여러 가지 요인으로 변화를 하겠죠. IS 곡선이 이쪽, 즉 다시요. IS 곡선이 우측을 이렇게 올라갔다는 얘기네요. 자, 다시요. IS 곡선이 오른쪽으로 이동했다는 거예요. 그러면 균형점이 어떻게 돼요? 균형점이 여기에서 일로 옮겨왔죠. 옮겨왔어요. 그래서 둘 다 공통인 게 있는데 일단 뭐가 바뀌었어요? 이자율이 올랐죠. 자, 여기서 이제 포인트 갑시다. 금리가 올랐어요. 이자율. 이자율이 올랐을 때 이 부분에서 이제 이자율 오르면 어떻게 돼요? 자, 쉬운 산수죠. 자, 좀 산수나 표현해서 좀 그렇습니다. 쉬운 얘기죠. A은행이 이자율이 10%, B은행이 이자율이 20%. 우리는 돈을 어디다 집어넣어야 돼요? 이자율이 높은 B은행으로 가야 되겠죠. 그러니까 이자율이 올라갔으면 돈이 들어와요. 그러니까 자본이 유입된단 말이에요.
자, 여기까지. 일단 이자율 상승, 자본 유입. 거꾸로 이자율 하락은, 이자율 하락하면 자본이 유출되겠죠. 이자율이 하락하면 자본 유출, 이자율이 올라가면 자본 유입. 자, 일단 이자율 올라가는 부분이니까 자본이 유입되면 여기서 이제 나뉘어요. 고정환율제도냐, 변동환율제도냐. 일단 자, 고정환율제도에서는 환율이 안 움직여요. 환율이 안 움직이니까 바로 뭐가 바뀌냐면 바로 통화량이 증가를 하죠. 돈이 들어왔잖아요. 그런데 자본이 유입된 것에 변동환율제도에서는 환율이 움직인단 말이에요. 환율이 움직여서 우리나라의 돈의 평가가 절상된단 말이에요. 그러면 통화량이 움직였다라는 얘기는 증가하면 어떻게 돼요? 이건 LM 곡선이 움직이는 거고요. LM 커브가 움직이니까 LM이 통화량이 증가하면 LM이 어느 쪽으로 움직여요? 오른쪽으로 움직이죠. 그래서 이렇게 되었을 때는 LM이 오른쪽으로 이렇게 옮겨와서 다시 이자율이 하락하면서 이 점으로 오겠죠. 그래서 금리는 일정한데 뭐만? 소득만 증가하는 GDP가 증가하겠죠. Y가 증가하니까. 이렇게 되는 거고요. 그런데 여기서는 평가 절상이 되면 수출이 바뀐단 말이에요. 수출이. 즉 어떻게 돼요? 이제 그 수출이 감소를 하겠죠. 수출이 감소를 한다는 얘기는 수출 수입은 뭐예요? IS 요인이죠. IS 곡선이 이번에 어떻게 돼요? 다시 감소니까 줄어서 좌측으로 가야 되겠네요. 그래서 IS 곡선 자체가 이동을 해서 이쪽으로 왔던 IS가 다시 좌측으로 움직여야 된단 말이에요. 어디까지? BP가 돌아갈 때까지 돌아오니 IS가 쭉쭉쭉 가서 이 자리 원위치가 돼버린다는 얘기죠. 그래서 여기에서는 변동환율 제도에서는 소득이 변화가 없는 Y에서 Y0에서 Y1으로 옮겼다면 여기서 Y0 그대로인 상태로 된다는 얘기죠. 이렇게. 여기까지 됐을까요? 자, 그 다음에 금융에서는, 그러니까 금융정책을 확대 금융정책을 썼다는 얘기는 뭐냐면 LM 커브가 이번에는 옮겨요. LM이 이쪽으로 옮겨야 되겠죠. 그러면 이 점에서 이 점으로 바뀌었으니까 금리가 하락했겠네요. 일단 또 하나 여기도 똑같아요. LM이 이쪽으로 옮겼으니까 이 점에서 이 점으로 금리가 하락했겠네요. 그럼 아까 이자율이, 즉 R이 하락했을 때, 이자율 하락했을 때 자본이 유출된다고 그랬죠. 그럼 똑같은 과정을 겪는 거예요. 고정환율제도에서는 통화량이 이제 거꾸로겠죠. 통화량이 이번에는 이쪽으로 오게 되면 이번에는 이걸 파란색으로 써볼게요. 감소를 할 것이고, 고정에서는 LM이 그러면 어떻게 돼요? LM이 다시 이쪽 좌측으로 해야 되겠죠. 따라서 이쪽으로 가다 보니까 원위치가 되겠죠.
LM 커브가 일로 가게 돼요. 그 다음에 이쪽에서는 수출이 증가를 하게 되니까 IS가 이번 어떻게 돼요? 오른쪽으로 확대를 해야 되겠네요. 그래서 이렇게 오겠죠. 따라서 이쪽으로. 그래서 아까 Y0에서 Y1으로 바뀌어야 되겠죠. 증가. 여기까지 됐을까요? 그러면 자, 고정환율 제도에서는 재정정책은 소득을 증가시키는데 변동환율 제도에서는 금융정책이 바로 GDP를 증가시키는군요. 확대금융정책이. 이렇게 정리를 하시면 될까요? 자, 그 다음에 또 하나. 그럼 수익 규제는 어떻게 되느냐? 수익 규제라고 하면 수익 규제는 뭐를, 그러니까 여러분 항상 IS로 움직이는지 LM을 움직이는지를 생각해 보세요. 수익 규제는 바로 그 수입의 감소, 순수출이 증가하는 거죠. 순수출, 그러니까 IS가 증가하는 쪽이니까 아까 위에 재정정책처럼 보시면 좋겠네요. 그림이. 물론 여기에서는 이제 나중에 그 수입 수출, 그 뭐야, 저기 무역 국제수출 균형을 바라볼 때는 또 다른 얘기가 됩니다. 근데 아무튼 그렇게 보시면 되니까 이쪽으로 분석하면 될 것이고, 고정환율, 그럼 위로 분석하니까 고정환율 제도에서 바로 GDP 증가하는 이런 쪽이 바로 정답이 되겠네요. 여기까지 됐을까요? 자, 그러면 여기서 정답은 1번만이고요. 2번 고정환율 제도에서는 그 확장적 통화정책 밑에는 효과가 없었죠. 그 다음에 변동환율 확대 재정정책 이것도 효과가 없었죠. 그 다음에 확장적 통화정책은 증가인데 감소가 잘못됐죠. 그래서 정답은 쉽게 나왔는데 시험장에서 이걸 다 그려보자 이제 시간이 없어요. 그럴 때 아까 하나만 기억하라고 그랬죠. 어떻게 하느냐? 여러분이 이제 하나만 기억하라고 그랬으니까 자, 고정, 변동 해놓고 아까 재정, 그 다음에 금융 해놓고 이거 하나만 그려놓으시라고요. 이렇게 기억을 하실 때, 그러면 재정정책 효과가 있어요? 그러면 어떻게 변동은? 변동은 원위치, 이쪽도 원위치. 그럼 여기서는 금융에서만 역시 효과가 있는 그림이 나와야 되겠죠. 이해하실까요? 그래서 얘하고 얘만 효과가 있다라고 이렇게 기억을 하시면 좋을 듯 해요. 그래서 고정의 재정에서만 효과가 있다라고 여러분이 정리하시면 될 문제인 것 같습니다. 좀 약간 난이도가 있는 문제죠. 자, 다음 문제를 보겠습니다.